IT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시간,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답니다. 안녕하세요. 아침 출근길 IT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답니다. 목요일 아침 바로 힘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카카오 클레이튼 잘 쓰고 계시죠? 바로 이 클레이튼에서 클립드롭스를 출시한다라는 소식이네요. 이거를 보게 되면은 3박자가 잘 갖추어지고 있는 겁니다. 카카오 산하에 그라운드 X가 있고 그라운드 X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게 클레이튼이고요. 이 클레이튼이라는 플랫폼 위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클레이라고 하는 코인이 있고 뭐 토큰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있었고, 얼마 전까지 크래프터 스페이스라고 하는 누구나 NFT를 만들 수 있는 서비스, 이게 나왔었고요. 또 나올 거다라고 했던 서비스가 나왔던 게 마이템즈라고 하는 이름의 아이템을 거래할 수 있게 만든 시작 서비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NFT 아트를요. 전 아트라고 표현을 하는데 디지털 아트, NFT 아트를 거래할 수 있는 클립드롭스를 만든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까지의 서비스들이 개인들의 관심을 불러오는 데 있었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해외 거래소인 슈퍼레어라든지 니프티 게이트웨이와 같은 사이트를 만들겠다. 이거를 좀 선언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이 시장에서 그런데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요, 좀 매력적인 사례가 나와야 돼요. 우리가 지금 디지털 아트에 관심을 가졌던 이유도 700억 이상의 돈을 받았던, 말도 안 되는 돈이었었죠. 그랬었던 디지털 아티스트 비프리라든지 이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국내에서도 마찬가지로 성공 사례들이 조금씩은 나오고 있었었는데 대기업의 힘이 한번 필요하긴 했었습니다. 여기를 클립드롭스라는 데에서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자, 이 활성화를 위해 그라운드X는 국내 미술 갤러리 큐레이션 전문가 협업, 그리고 신인 작가들에 대한 발굴 등으로 가닥을 잡았어요. 지금 사이트 링크 주소도 제가 같이 드릴 텐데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서비스 오픈 알림을 받기라고 돼 있습니다. 7월 달에 오픈을 하게 되는데 아마도 오픈을 하게 되면은 그 드랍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조금 더 싼 가격에 아니면 좀 무료로 줄 수 있는 것들이 있다라든지 그런 식의 디지털 재화들을 내놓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laughs> 카카오스럽다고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홈페이지는 잘 나와 있습니다. 뭐 홈페이지에서 서비스 오픈 일정을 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게 또 바로 안 넘어가요. 오픈 알림을 받는 게 어떻게 하라는 좀 친절한 가이드 이런 게 없습니다. 빨리 이런 생각방식을 버려야 될 텐데요. 그래야 일반 대중들이 쓸 수 있게 될 텐데 쉽게 이야기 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접속하세요. 스마트폰에 접속해서 들어가시게 되면은 카카오톡 친구 추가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채널하고 친구 추가를 하시게 되면은 이슈가 있을 때 채널로 바로 카톡을 쏴준다는 이야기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영상을 드리기 위해서, 음성을 드리기 위해서 녹음하고 있는 이 시점까지만 하더라도 65명밖에 친구가 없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조금 더 발빠르게 접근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꼭 한번 채널 추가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롯데 하이마트가 하이메이드라는 이름의 섬을 오픈했습니다. 아, 갑자기 섬을 오픈했어? 아니요, 메타버스 시리즈입니다. 동물의 숲에 오픈을 했습니다. 동물의 숲은 아시는 것처럼 누구나 자신만의 섬을 만들 수 있고 외부에는 꿈번지라는 것들을 통해서 공개할 수가 있어요. 누구든지 간에 우리 꿈의 마을로 와라, 섬에 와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이마트 섬의 이름인 하이메이드가 이게 자체 PB 브랜드입니다. 이걸 그대로 집어넣은 거죠. 자, 이곳을 가게 되면은 브랜드 포토존, 상품을 둘러볼 수 있는 PR존, 소통을 위한 마을 회관 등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PR존에는요, 가성비를 위한 베이직, 디자인을 위한 디자인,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아이디어, 테마로 curation한 시리즈, 이렇게 네 가지의 브랜드 상품으로 구분이 되어져 있는데 아직 들어가 보지 못했습니다. 저도 내일 정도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이걸 보게 되면 앞으로 하이마트가 노리는 것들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두가 제페토를 향할 때 롯데 같은 경우에 동물의 숲을 택한 거거든요. 메타버스의 처음인 기업들이 있죠. 이게 제가 책에서도 한번 설명을 했었었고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마다 하는 것들인데, 이제 구찌라든지 아니면 다른 곳들은 좀 편해요. 자기네들이 판매할 수 있는 상품이 있기 때문에 이걸 판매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마트라든지 백화점 같은 곳들은 원래가 편집숍이었었는데 이 역할들을 제페토와 같은 곳들이 하고 있거든요. 그럼 자기네들의 정체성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걸 제일 잘 보여줄 수 있는 곳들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기자기하게 큐레이션 해놨던 것들, 광고나 마케팅 우리가 잘해줄 수 있어, 이런 것들을 어필하기 위함이 아닌가 싶네요. 물론 메타버스의 시대에서 뒤처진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걸로 생각됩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 보시려면 꿈번지라는 주소를 알아야 됩니다. 동물의 숲에 익숙하신 분들이면 아실 수 있겠죠? DA904664379825예요. 한번 적어주셨다가 여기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걸 뉴스에서 많이 접했는데 대부분의 뉴스 기사들 같은 경우에 꿈번지 주소는 빼놨더라고요. 시간 되시는 분들 꼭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하이메이드 롯데 하이마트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디디추싱이 미국 증시에 상장 예정입니다. 디디가 드디어 상장하는군요. 국내에서 택시를 부를 때 우린 카카오 택시를 불러요. 근데 해외에서는 좀 다르죠. 동남아시아라면 그랩을 부르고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우버를 부릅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는요, 띠띠 할 때 이 택시 이름인 디디를 불러요. 여기도 참 얽힌 스토리 많은데 그건 나중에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디디추싱이 나오기 전에 두 개 회사가 싸웠던 것들이 재밌는 스토리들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국내를 제외하고서는 해외에서는 택시를 호출하거나 택시에 준하는 개인용 차량들을 호출할 수 있는 차량 호출 서비스죠. 바로 이 회사가 전 세계 점유율을 따지게 되면 중국이니까요. 90%? 그러니까 중국에서만 90% 점유율이니까 전 세계 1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최대 차량 공유 플랫폼이죠. 이 회사가 6월 10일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우리 상장하겠다라고 신청을 낸 거예요. 이게 통과가 되게 되면은 상장을 하게 되면 기업 가치가 얼마가 되느냐? 야, 이거 대단한데 1천억, 1,000억 달러를 넘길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1,000억 달러. 1,000억 달러면은 계산해보게 되니까 이게 100조 가량이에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팬데믹이기 때문에 불가능했겠죠. 근데 이제는 조금 더 희망찬 분위기가 됐어요. 더 많은 주목을 받을 겁니다. 게다가 지금 바이든 정부로 바뀌게 되면서 또 이슈들이 나오는 것들도 있죠. 이거를 보게 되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는 서비스다. 상장은 성공할 것 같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정해지지 않은 거는 나스닥으로 가게 될지 뉴욕 증권거래소로 가게 될지는 정해지지 않았어요. 근데 빠르면 7월 달에 상장한다 그러니까 다음 달이죠. 투자자분들이라고 하신다라면은 긴장하시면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상장하고 나서 좀 추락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로블록스 같은 경우에도 기억하기에 처음 상장하고 한 20% 정도까지 올랐었죠. 그런 것들을 봤었을 때 꽤 괜찮은 행운을 주지 않을까? 그 생각으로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도 중국에서 디디추싱을 이용하다 보니까 대단한 서비스인 걸 알고 있거든요. 하나의 리스크라고 한다면 이렇게 중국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 상장을 하더라도 가끔씩 회계 부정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루이싱커피처럼 떨어지는 일들이 있긴 합니다. 일단 탄탄하니까 지켜보시고요. 이거에 대한 수혜주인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프트뱅크예요. 소프트뱅크가 이미 꽤 많은 돈을 투자해놓은 상태입니다. 전 세계 차량 공유 뒤에는 손정의 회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차익 실현할 수 있을 걸로 보이고, 두 번째 국내 기업이 있어요. 네이버하고 미래에셋 금융입니다. 네이버하고 미래에셋 금융이 이미 2018년도에 미래에셋 글로벌 유니콘 펀드를 통해서 2,800억을 투자를 해서 디디추싱의 지분을 0.5% 정도 사들였다고 합니다. 2,800억인데 이게 제대로 상장되게 된다면 2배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함께 봐보도록 하시죠. 그렇다고 네이버를 사시라는 건 아닙니다. 자, IT에 대한 얘기 세 가지였습니다. 디디추싱에 대한 이야기 있었고요. 롯데하이마트 하이메이드 선물 오픈했다는 이야기, 그리고 카카오 클레이튼이 클립드롭스를 출시했다는 소식이었었죠. 어제 제가 이벤트를 했었습니다. 제 책 메타버스 이미 시작된 미래, 이 책이 나왔기 때문에 이 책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퀴즈를 하나 간단하게 내드렸었고요. 너무 쉬웠었죠. 그 퀴즈 내렸고, 요거에 대해 답변해주신 분들한테 제가 확인을 하고서 한 명을 추첨을 해서 사인해서 사인본을 보내드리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역시 지금 유튜브 쪽에서 제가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유튜브 쪽에는 지금 응히로라는 분께서 달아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댓글 달아놓도록 할 테니까 제 이메일 주소로다가 주소하고 연락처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디오 클립. 사실 제가 이걸 하는 이유가 오디오 클립에 계시는 분들하고 소통하는 것들을 가끔 하고 싶은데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없다 보니까 가끔 이런 이벤트를 합니다. 자, 이번에 참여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랜덤 이름 추첨기를 제가 돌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이 화면 오랜만에 녹화 그대로 갑니다. 자, 돌려볼게요. 시작. 자, 어떤 분이 될지 저도 궁금한데 이번에 참여해주셨던 분 중에서 공정하게 제가 이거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랜덤 이름 추첨기라고. 네, 어떤 분이실지. 네, 예전에 받으셨던 분이긴 한데요. 축하드립니다. LE 밑에 슬래시 달아주신 분한테는 우리 비밀 댓글로 돼 있으니까 오디오 클립에 그쪽에다가 제가 댓글을 달 테니까 성함하고 연락처 주소도 남겨주시게 되면은 이제 메타버스 이미 시작된 미래 바로 배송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서 감사합니다. 가끔씩 이렇게 이벤트를 할 테니까 이벤트 살펴보시면서 그때그때마다 참여 한번 해주시면서 이벤트 당첨되지 못하셨더라도 이렇게 소통하면서 대화해 주시게 되면 제가 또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는 그럼 내일 또 더 재미있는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IT였습니다.